중점이라 했어요, 여기가. 그럼 네가 여기를 알아야 됩니다. 요 길이. 요 길이 얼만가요?
A 마이너스 B 아니지.
요 길이. AD의 중점이 B랍니다. 요거 보고.
2분의 A 더하기 B.
그렇지. 잘했어요. 2분의 A 더하기 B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길이 이제 계산해야 돼요. 요 길이, 요 길이. S1은 뭐냐 하면은 S1은 여기 또 정사각형이잖아요. 그죠? 정사각형. 그죠?
네.
그러면 가로 길이, 세로 길이가 얘로 똑같아요. 그럼 넓이는 얼마예요?
2분의 A, B 곱하기 2분의 플러스 B 곱하기 2 제곱.
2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입니다. 자, 요 파란색 요 길이 얼마일까요? 요 길이. 요 길이는 뭐에서 뭐 빼주면 돼요?
2분의 A 더하기 B 마이너스 B.
요만큼 길이가 A입니다.
A 마이너스 2분의 A 더하기 B.
네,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계산하면은 2분의 통분시키면은 얘는 2A, 얘는 빼기 A, 빼기 B 이렇게 돼서 2분의 A 빼기 B가 됩니다. 알겠죠? 요 길이는.
네.
그러면 S2는 얼마야?
2분의 A 빼기 B
2분의 A 빼기 B의
제곱.
제곱이 되겠습니다. 됐어요?
네.
됐어. 여기서 S1에서 S2를 빼주라 하면은요, 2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2분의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빼주면 됩니다. 이거 합차거든요. A제곱 빼기 B제곱 형태예요. 그러면은 한 번 더 해주고요. 한 번 빼주면 됩니다. 알겠죠?
네.
그러면은 얘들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?
4분의
더하면은 더하는데 분모가 왜, 분모끼리도 왜 더하나요? 니 만약에 5분의 1 더하기 5분의 3이 있어요. 그럼 니는 이걸 10분의 이렇게 쓰니?
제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A랑 B를 더하라 했잖아요. 합차 공식.
A랑 A 더하기 B. 그럼 A, 2A.
우리 이겁니다. 이거 3번. A제곱 빼기 B제곱 어디서 나왔느냐? 여기 합이랑 차에서 나왔습니다. 합 곱하기 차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. 반대로 이거는 얘다. 이렇게 해서 푸는 거예요. 알았어요?
네.
네. 그래서 얘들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?
2분의 그 A, B 2분의 A 제곱 마이너스 2분의 B 제곱.
제곱이 어디 있나요 도대체? 요만큼이 A입니다. 요만큼이 A. 요만큼이 A가 요거예요. 요거 요거 요거. 제곱이 아니고 B가 요겁니다. B가 요거예요. 요거. 제곱이 아니고 B가 왜 A랑 B를 더하래요 지금?
2분의 2A A.
네, A입니다. A 곱하기 A 빼기 B는
B.
B입니다. 얘가 얼마래요?
14.
14랍니다. 얘가 얼마라고요?
24.
14 끝입니다. 알았어요?
예.
자, 근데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인수분해라고 배워요. 인수분해. 인수분해는 요 6장에서 배우는 거거든요. 5장 아니고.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알고 있으면 편하고, 여기 합차 공식은 사실 여기서 일로 가는 거나 여기서 일로 가는 거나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
네.
그래서 가르쳐 준 건데, 만약에 선생님 인수분해 아직 안 배웠는데 안 배운 걸 지금 미리 쓰면 어떡합니까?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지, 그지?
네.
그러면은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? 얘 그냥 계산하면 됩니다. 이거 그냥 계산. 분모 2를 제곱하면 얼마 돼요?
4.
4분의 요거 a 플러스 b의 제곱이에요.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입니다. 공식 가고요. 빼기 얘는 어떻게 돼요? 분모 얼마예요?
4.
4분의 분자는
A 제곱 마이너스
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. 그러면 a제곱 빼기 a제곱 없어지고 b제곱 빼기 b제곱 없어집니다. 그럼 남았는 게 4분의 2ab 빼기인데 또 빼기예요. 그럼 더하기 4분의 2ab예요. 그러면은 4분의 4 돼서 그냥 ab 나옵니다. 원래 결과랑 똑같게 나오죠. 그래서 이렇게 14 되는 거예요. 알았죠? 인수분해 공식이 아니더라도, 이 공식 아니더라도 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전개하는 걸로요. 알겠죠? 다른 건 질문.